제가 어제, 그제부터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오늘 항우의 행사 운영을 위해서 독한 나를또부었더니 입이 마르고 목이 완전 났습니다. 그 좋은 목소리가 지금은 이렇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어, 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존경하는 고향 선노배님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애빈 여러분, 2019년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또한 희망찬 새해의 기운과 복된 지 해의 행운으로 올해 여러분께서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와 늘 가족과 함께 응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우리 재개 날이 온 항우에는 종일 및 해장 이침수7년을늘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고향 남해에서 철리길을 마다하지 않고 직접 축하자 오신 장충남 군수님과 남해군 의회 박경길 회장님, 군공무지분군 의원님 그리고 부산에서 오신 설천면 항우 회장님 그리고 고향 설천면에서 아주 오신 고향 서두배님 대단히 반갑고 환영합니다. 2018년도는 국내적으로 어느 해 못지 않게 다사다난했던한 해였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당원 간에 개해의 차이가 있겠지만 경제적으로는 미중 무역전쟁과 최저임금 인상 등으로 취업이 어려운 건 소기업 및 자영업자들의 경영상의 어려움 등 그 배나의 무게와 속도가 은혜보다도더 크게 항우님들을 끼쓰는 느게을것입니다 그러나 지난해의 모든 일들은 이제는 서서히 과거의 시간 속으로 흘러가고, 기년새에는 새로운 배다와 개혁으로 우리 항우들의 삶이 삶의 여건이 보다 더 나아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랑하는 항우 여러분, 동물성 남에서 태어나고 남해가 고향이라는 독립성을 가진 우리들한테. 항우회라는 인연의 울타리 속에서 서로를 인정하고 동경한다면 우리들이 모두 추구하고 바라는 행복한 항우회에 한 걸음 더 다가갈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으로 항우회와 대원 여러분을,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여러분들일수록 고향 삼길이 서로 화합하고 상부 상조의 핵심으로 서로 돕고 항우회에 적극 참여하여 복대지해의 꿈을 함께 이루가봅시다 존경하던 모양스노벨. 그리고 친구 여러분, 사랑은 돌아서면은 암이 되지만 증은 돌아서도 우리로 남는다고 합니다. 하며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든다고 하지만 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사랑하는데 사랑보다 더무슨 것이 증이라고 합니다. 새해는 더욱 성이 많은 항우회를 이끌어 가주시기를 그들 부탁드리고 임사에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새로지많은 부득순 회장님께 많은 사랑과 성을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정이 단풍들은 행복한 웃음과 하는 일이 모두 건승하시기를 기원 드리면서 이만 신인사에 대하러 갑니다. 아무 여러분, 동의합니다. 사랑합니다.